After identifying problematic things I do 라는 표현에서 after를 접속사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 after를 전치사로 보는 사람들도 있다 이 말이야. 근데 after를 접속사로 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자, 원래는 접속사 바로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빠졌기 때문에 얘를 ing나 pp로 고쳐줘야 된다. 무슨 구문 이야기가 돼? 분사구문 이야기가 돼. 만약에 after를 전치사로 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전치사니까 그 뒤에 동명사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결과적으로 똑같아. 왜냐하면 분사구문의 문제라면은 전체 문장의 주어인 뒷문장의 주어를 가져와가지고 능동으로 말이 되냐 수동으로 말이 되냐를 판단하면 되는 것이고, 얘를 전치사로 본다면 전치사 바로 뒤에 ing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없다란 이야기야. 그러면 전체 문장의 주어를 여기 동명사의 주어로 가져왔을 때 말이 되느냐 안 되느냐. 역시 똑같이 다시 말해서 얘를 접속사로 보거나 전치사로 보거나 뒷문장의 주어하고의 관계를 파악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똑같아져. 그래서 그냥 after 다음에 ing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야. 뒷문장 주어인 내가 자, 식별을 한 다음에 식별한 것이니까 ing, problematic 문제가 되는 것들인데 I do 이런 식으로 명사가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요 사이에는 뭐가 생략된 것이다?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다. 따라서 관계대명사절이기 때문에 가로로 묶어서 해석을 해버리면 돼. 내가 하는 문제가 있는 것들을 식별한 다음에 뒷문장 주어가 I지. 내가 tried 노력했습니다. To find ways 방식을 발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방법은 방법인데 어떤 방법들이냐면 방법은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다 라고 하는 걸 꾸며주는 건 to부정사 고유의 용법이야. 그래서 to stop them 그것들을 멈추게 할 방법을 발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Every semester 매 학기마다. Every라고 하는 형용사는 그 뒤에 반드시 무슨 명사밖에 못 나온다? 단수명사밖에 못 나온다가 특징이야. 그러니까 every 뒤에 복수명사가 나와 있으면 다 틀린 거야. 그래서 every semester 매 학기마다 I try 나는 노력했는데 to focus on 초점을 맞추려고 노력했습니다. One or two 한 가지 내지는 두 가지의 bad habit 나쁜 습관들에 대해서. 근데 어떤 습관들이지? 깨야만 하는 습관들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려고 노력했습니다. <coughs> I also 나는 또한 create 만들어냈습니다.
A list, 목록인데 of goals, 목표들의 목록이야. 어떤 목표들이냐면 또 꾸며주고 있어요. I try to accomplish. 내가 노력했는데 달성하려고 노력했던 목표들의 목록이야. 자, 여기서도 보이지? accomplish에 뭐가 또 빠져있다? 목적어가 빠져있다. 여기에 목적어로 나와야 될 명사가 빠져있고 그 명사의 정체가 앞에 쫙 가봤더니 목표가 정확히 앞에 나왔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여기서 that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나와 있는 goals를 갖다가 선행사로 삼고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래서 내가 달성하려고 노력했던 목표들의 목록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언제 달성하려고 노력했던? Each semester, 매 학기마다. 여기서도 every라고 하는 것도 형용사로 쓰였을 때 단수명사만 취한다고 했었는데 each라고 하는 것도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그 뒤에는 무슨 명사밖에 못 나온다? 단수명사밖에 못 나온다 라고 하는 당연한 사실은 역시 절대 까먹지 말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 다음 having a few goals, 몇 가지 목표를 가지는 것. 자, 몇 가지가 주어가 돼. 주어가 되게